라딩 여러분들, 라이 라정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두뇌 사랑 이어서 한번 해볼 텐데요. 지금 칠십사 스테이지인데 오늘 이거 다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떤 스테이지들이 나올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Right now. 빰빠밤 빠바바바밤. 무엇보다 재밌는 롸정TV. 그녀가 뱀파이어를 죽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음, 여기 돋보기가 있는데 뭘 찾아야 될까? 아, 여긴 아닐 거야. <laughs> 그럼 여자를 조사해봐야겠네요. 아니, 옷이 또 투시가 되잖아. 이거 양게임 아닙니다. 자, 뭐가 있는 거야? 어, 고추가 있다. 고추를 먹고 파이어! <laughs> 아, 또 광고가 나오네. 아, 이건 또 뭐야? 그를 행복하게 해줘요. 어, 미니언즈다, 미니언즈. 어? 트램폴린을 타고 있는데, 어, 이거 어떻게? 아, 이렇게 손으로 움직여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유후! 어, 귀여워, 귀여워. 마이크를 찾습니다. 마이크가 또 어딨죠? 아, 여긴 아닐 거야. <laughs> 마이크 어딨어, 마이크. 잠깐만, 이 미러 볼이 의심스러운데? 오, 여기 마이크 하나 있네요. 뭐야, 노래도 하네? 하나 더 찾아야 되나? 마이크 어딨어, 마이크? 야, 마이크 내놓으라고. 잠깐만, 얘가 갖고 있나? 아, 왜 이렇게 몸이 다 좋은 거야? 어? 스피커에도 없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아, 그렇지! 마이크 두 개 찾았네요. 물을 분류하세요. 아, 물이 섞여 있는데 이거를 나눠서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섞이지 않나? 자, 다시 노란색을 이쪽에 부어주고, 보라색 이쪽에 다시 부어주고, 노란색 다시. 와, 이렇게 하면 되네. 어렵지 않네요. 좋았어, 성공. 야, 이거 포도주스하고 오렌지 주스인가? 그녀를 구해주세요. 야, 이 여자가 흑인 머머리한테 쫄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야야, 덤비라면 덤벼봐. 팍! 이걸 어떻게 이기게 해줘야 되지? 방망이로 주는 건가? 응? 돈을 이렇게 주는 건가? 어떻게 하는 거야? 손전등으로 뭘 어떻게 하나요? 어? 다 안 되는데? 얘한테 주는 건가? 어, 잠깐만, 이 거미는 뭐야? 거미를 얘한테 주는 건가요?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오! <laughs> 뭐야, 스파이더맨이 됐어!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그녀가 머리를 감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거는 샴푸인가요? 어, 거품이 나온다. 이렇게 한 다음에 샤워기로 깨끗이 씻어주면 되겠죠? 뭐야, 아주 쉽잖아. 아, 근데 자세가 왜 그를 멈춰요? 우와, 엄청 빠르게 달려가고 있는데 이 돌을 놔두면 되지 않을까? <laughs> 넘어졌어, 넘어졌어. 아, 미안해. 가짜 공주는 누구입니까? 가짜 공주가 누구야? 어? 셋 다 공주처럼 생겼는데? 아, 시간을 열두 시로 맞춰주면, 아, 가운데가 공주가 아니었죠. 그는 무엇을 보고 <laughs> 있습니까? 아니, 여자를 보면서 하트를 막 날리고 있는데, 아니, 뭘 보고 있는 거죠? 어, 지우개네?
이 모래성을 지우는 건가? 아니, 야, 뭐 하는 거야? 아니, 남자친구가 있던 거였네. 아니, 그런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그윽한 눈빛을 계속 보내고 있어. 에, 그만 쳐다보라고. 그를 위협합니다. 응? 이거 슈퍼맨 아닌가, 슈퍼맨? 근데 왜 모니터가 꺼져 있어? 야, 모니터 꺼놓고 무슨 일을 하는 거야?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어, 뭐야? <laughs> 모니터를 깨버렸어. 남자는 누구입니까? <laughs> 여기 남자가 있어? 아니, 남자를 어떻게 알아야 돼? 생긴 걸로 봐서는 얘가 남자인 것 같은데. 응? 뭐야, 아무것도 안 되는데? 창문을 여는 건가? 아, 가발이 날아갔어. 역시 오른쪽이 남자였네요. 그녀에게 가까이 다가가세요. 아, 근데 여기 뱀이 있잖아. 와, 뱀을 떨어뜨렸더니 여자가 다가갔습니다. 뭐야, 완전 좋아 죽네. 에이, 빌어먹을 닌겐들. 댄서는 누구인가요? 아, 여기 오른쪽 아래 스위치가 있는데 음악을 키면 될 것 같아요. 어, 가운데가 댄서였네. 아, 근데 춤을 왜 이렇게 못 춰? 호잇, 호잇, 나는 최고의 댄서다. 호잇, 호잇. 아, 이게 뭐야. 그녀가 샤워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 이거 문제가 좀 이상한데. 그럼 커튼을 쳐주고. 어, 뭐야, 이게 끝이야? 아이, 뭐야. 그를 날게 해줘요. 아, 왜 계속 방구를 끼고 있어? 에이, 이거 똥침 못 넣나? 어, 아무것도 안 되는데? 잠깐만, 화면을 옆으로 돌려보면, 아, 이거 뭐야, 토치잖아, 토치. 어? 아, 방구에 불이 붙어서 날아갔어요. 여러분, 방구에는 진짜로 불이 붙습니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가짜 조각상을 찾으세요. 응? 가운데는 팔이 잘렸으니까 이건 아닐 거 아니야. 이건 조각상인데, 아, 깨졌어. 그럼 자유의 여신상은, 아, 이것도 깨지잖아. 아, 제가 안 그랬어요. 그럼 얘는 뭐죠? 아, 사람이었어. <laughs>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네요. 그녀를 멈추게 하세요. 어이, 무서워. 아, 근데 이 와중에 양말에서는 냄새가 나고 있네. 서랍을 열어봐도 아무것도 없고, 티비를 꺼버리면 되지 않을까요? 어? 그래도 나오는데? 아, 양말을 주는 거야. 아, <laughs> 다시 들어갔어. 그는 너무 시끄럽다. Gimme gimme now, gimme gimme now. 에스파 짱 좋아. 아니, 이 녀석이 도서관에서 뭐하고 있는 거야? 야, 이걸 어떻게 조용하게 만들죠? 책으로 한 대 때리면 안 되나? 선을 뽑아버리는 건가요? 아, 그렇지. 너무 간단하네. 음, 사실은 나도 에스파 좋아한다고. 백설공주가 이 사과를 먹게 하지 마세요.
백설공주야, 이거 하나 먹어보렴. 애플 주식으로 주면 안 돼요?
어? 여기 애벌레가 있는데 이걸로 어떻게 하는 건가요? 아, <laughs>
아, 이게 아닌데.
그들을 춤추게 하십시오. <laughs> 뭐야, 이번엔 관짝소년단이네. 아, 이거 그냥 재생 눌러주면 되는 거 아닌가? 그렇지.
뭐야 이거. 야, 한심자도 나오더니 이번엔 관짝소년단이야. 그가 더 많은 시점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 펀치볼을 하는데, 아, 이거 알 것 같아. 머리를 싹 지워주면 원펀맨이 되죠. 오, 뚫렸어 뚫렸어. 어, 아니 내가 뭐 뭐 뭐 머리였다니? 문 뒤에 뭐야? 이것도 인피니티 스톤 같은 거를 모양에 맞게 넣어주면 문이 열리겠죠? 안에 뭐야, 시바견이 있네. 이런 시바. 욕 아닙니다. 앨리스가 문에 도착하도록 도와주세요. 아, 이렇게 버섯을 심어주면 밟고 띠용 띠용 <laughs> 이렇게 갈 수가 있죠. 뭐야, 슈퍼마리오야? 그는 목마르다. 목말라 죽을 것 같아. 근데 이 와중에 뜨거운 물도 싫어하고 얼음물도 싫어하고 이렇게 가리고 있네요. 그러면 이거 두 개를 섞어주면 그냥 미지근한 물이 되겠죠. 다음 마지막 문제는 광고를 봐야 볼 수 있는데 마지막으로 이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짜 스파이더맨을 찾아라. 음, 누가 진짜 스파이더맨일까요? 아, 알 것 같다. 진짜 스파이더맨은 가슴에 진짜 거미 모양이 있는데 가짜 스파이더맨은 이상한 모양으로 돼 있습니다. 얘가 가짜잖아. 어? 이걸 어떻게 증명하지? 어? 아, <laughs> 거미줄이 나갔어. 어? 다음 문제도 있나? 여기가 끝인데. 아, 다음 업데이트에서 업데이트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두뇌 사랑이라는 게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찍기는 꽤 길게 찍었는데 재미없는 스테이지들이 많아가지고 편집이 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좀 짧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또 저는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정이었습니다. 굴라.